호지자요. 호지자 불여 낙지자라. 이 말은 아는 것은 좋아하는 것만 못하고 좋아하는 것은 즐기는 것만 못하다. 이 즐기는 사람을 못 이겨요. 아는 사람은. 그래서 정말로 즐기는 사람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내 삶을 즐기는 거예요. 아무리 성취를 해도 삶이 즐겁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아무리 돈이 많고 지위가 높다 하더라도 아니, 사는 게 힘든데 그 뭐가 좋은 인생이에요. 그게 행복한 게. 그래서 내가 내 인생에 후회 없이 미련 없이 정말로 삶을 즐기는 사람이 가장 잘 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는 놈 위에 누구 있다고요? 노는 놈이 있다. 뛰는 놈 위에 예, 나는 놈, 나는 놈 위에 노는 놈. 음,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진짜 재미나 행복이 삶의 궁극적 가치인데, 예를 들어서 평등이니 자유니 뭐 이런 거는 수단적 가치예요. 민주주의니 이런 거는. 결국은 뭘 하든지 간에 종교도 마찬가지예요. 정치적으로 민주주의를 하든 사회주의를 하든 그 다음에 종교를 믿든 안 믿든 궁극적인 그걸 통해서 내가 진짜 행복하냐 이 말이야. 진짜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느냐. 근데 종교가 있는데 늘상 그냥 찡그리고 다니고 힘들고 입으로는 믿습니다 하는데 밖에 나가서는 거짓말만 하고 다니고, 우리 집안에 가훈은 정직입니다 하는데 이제 아니고 이러면 이거 안 되잖아, 그죠?
믿어라 믿어라 그래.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사느냐는 진짜 자기가 즐겁게 사는 거예요.
어떻게 사는
자, 그리고 이 군자는 어떻게 사는 사람이냐 하면은 그 주역의 걸 제가 일부러 가져왔어요. 낙천지명하는 게 이거는 성인의 삶인데 군자는 이것을 지향하는 사람이에요. 자, 여기 계사상에 낙천지명이란 말이 나오는데 천지와 더불어 서로 같다. 그러므로 어긋나지 않는다. 지혜는 만물에 두루하고 도는 천하를 구제한다. 그러므로 허물이 없다. 옆으로 가도 흐르지 않고 하늘을 즐기고 명을 안다. 그러므로 근심하지 않는다. 그 땅에 편안히 삶의 어짐을 돈독하게 한다. 그러므로 사랑할 수 있다. 여기에서 한 구절만 그냥 알아놓으세요. 낙천지명은 하늘을 즐기고 그 명을, 천명을 안다라는 뜻인데 그냥 이거를 낙천지명을 그렇게 써놨는데 거꾸로 써도 돼요. 이제 순서를 바꾸어도 낙천지명 이렇게 써놨죠, 그죠? 근데 사실은 어, 여기 지자가 들어가 있네.
명지천낙.
이거를 낙지천명이에요. 낙지천명.
낙지청.
천명을 하늘의 뜻을 즐겨 안다 이런 뜻입니다. 하늘의 뜻을 즐겨 안다.
한 개, 두 개. 그러면은 그것이 이제 군자의 목표가 된다는 그 얘기입니다. 이거는 이제 너무 복잡하니까 나중에 그냥 하고 그 다음 진도를 먼저 나갈게요. 그리고 공부하는 거는 참고로 그냥 옛날에 그 공자 시대의 공부는 여섯 가지 공부를 했어요. 흔히 육예라고 그러는데 그것도 참고로 하세요. 예악, 사어, 서, 순대. 이 요즘으로 말하면은 전인교육을 한 거예요. 전인교육을. 특히 여러분이 소학이라는 책 들어보셨죠?
예.
소학이 어린이 교과서예요. 어린이 교과서. 요즘으로 치면 이제 초등학생 교과서인데 거기에 전부 예체능 쪽에 관련, 어릴 때는 어린이는 공자도 그랬어요. 어릴 때는 음악을 가르치고 밖에 나가서 놀게 하고 뛰놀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근데 요즘은 애들이 전부 다 밖에서 뛰노는 애들이 점점 없어지고 전부 다 스마트폰만 들고 그냥 있어요.
없어요. 컴퓨터. 네.
어린애나 어른이나, 어린애부터 할머니들까지 밥 먹으러 가족들끼리 밥 먹으러 가가지고도 전부 전화기 들여다보고 있어요.
네.
<laughs> 그러게요.
큰일이에요. 그래서 밖에서 놀 줄을 몰라 애들이.
큰일이에요. 음.
애부터 어른까지 전부 다 그렇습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자연과 함께 이게 뛰놀면서 체력을 단련하고 어릴 때일수록 그렇게 해야 돼요. 어릴 때일수록. 그게 여기에 예는 예절부터 가르쳤다는 얘기예요. 악은 음악이고 사는 뭐예요? 사는?
서해 아니
아니, 활쏘기, 활쏘기, 사격. 활쏘기를 왜 가르쳤나 하면, 왜 어릴 때 활쏘기를 가르쳤나 하면, 활을 쏘는데 빗나갔어요. 화살하고 표적하고 그걸 원망을 해야 돼? 누구를 원망해야 돼?
자기 손을 원망해야죠.
화살이 빗나가면 누구를 먼저 돌아봐야 돼요?
내가 잘못했다.
내 탓이요.
자기를 돌아. 그래서 사격을 가르쳤어요.
내 탓이요. 내 탓이요.
그래서 화살을 가르쳤어요. 어, 화살, 활쏘기를 가르치니까 물론 체력 단련도 돼요. 호흡 조절도 되고 체력 단련도 되지만 활쏘기에 표적이 빗나가서 내 마음이 안정이 안 됐다는 걸 돌아보도록 하기 위해서 활쏘기를 가르쳤다 그럽니다. 그 다음에 어는 뭐냐면 말타기예요. 말타기. 말 타고. 그 다음에 서가 이제 이제 글씨 쓰는 거예요. 글 제일 마지막에 수는 그 다음에 수학 숫자 계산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그 중용에는 보면 공부하는 걸 뭐라고 적어놨나 하면은요. 중용 이십 장에 보면은 박학지하고 신문지하고 신사지하고 명변지하고 독행지하라.
박학, 박학.
요건데 요 구절이 뭐냐면 널리 배우고 자세히 물으며 신중하게 생각하고 밝게 분별하며 독실하게 행동한다. 이 다섯 가지인데요. 우리가 공부하는 걸 학문이라 그래요. 학문. 학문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왔어요. 박학지 신문지. 그러면 학문이라는 말은 뭐냐면 널리 배우고 그러니까 한쪽을 치우치게 배우면은 조금밖에 몰라가지고 사람의 선입견에 편견을 가지기가 쉬워요. 그래서 두루두루 널리 배우라는 그런 뜻이에요. 다각지라는 말은. 그 다음에 심문지라는 말은 뭐라고 번역을 해놨어요? 자세히 물어야 된다.
신중하게 생각해.
잘 모르는 건 자꾸 물어야 돼. 질문하라는 얘기예요. 자기 자신에게도 되물어보고 이게 왜 이럴까, 정말로 그럴까, 어째서 그럴까라고 질문을 해야 되는데, 공자도 호문하는 사람이 호학하는 사람이라 그랬어요. 질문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공부 잘해요.
배우기를 공부. 그렇죠.
음.
질문을 제대로 해야 되는데, 옛날에 우리 학교에는 요즘은 좀 덜한데 질문하면 싫어했어요. 그죠? 선생님들도 별로 질문을 잘 안 받고, 특히 질문하면 누가 싫어해요? 수업 시간 마칠 때 다 됐는데 질문하면 친구들이 싫어하죠. 그죠?
네.
이 새끼 쓸데없는 질문해가지고 <laughs> 빨리 안 마치게. 그런데 실제로 질문을 제대로 해야 예, 제대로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요. 확실하게 궁금한 게 있으니까
예. 그렇죠. 궁금하고 의문이 나는 거 있으면 질문해서 배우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 알아야 되니까 알아야 돼.
호문. 그리고 신사지 맹번지 독행지인데요. 널리 배우고 자세히 묻고 신중하게 생각하고 밝게 분별을 해야 되고 독실하게 행동해야 되는데, 주자는 이걸 주석하면서 정자의 말을 인용을 해가지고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네.
이 다섯 가지 가운데 하나라도 없으면 이게 학문이 아니라 그랬어요. 이게 공부하는 게 배우는 게 아니다. 그럼 어디까지 해야 돼요? 배우고 마지막에 어디까지 해야 돼요?
행동하는 것.
행동하는 데까지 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게 진짜 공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논어를 읽었는데 한두 구절 알고 아는 척하고 설치는 거는 그건 아니고, 자기 말이 행동이 정말로 한 구절이라도 한 구절이라도 알고 그걸 실천하려고 하는 사람이 진짜 논어를 제대로 읽은 거다. 그런 얘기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거는 빨리 읽고 갈게요. 그냥 수리 십, 그 수리 하기 십사 편에 보면 이제 원문은 안 읽을게요. 꼭 중요한 거 아니면. 군자는 먹는데 배부름을 구하지 않으며 거처하는데 편안함을 구하지 않는다. 일에는 민첩하고 말에는 삼가며 도 있는 곳으로 나아가 바르게 한다. 이만하면 배우기를 좋아한다 할 만하다. 전부 행동하는 게 나오죠. 그죠?
네.
공부하는 게 꼭 그 글자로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네.
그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거친 밥 먹고 물 마시고 팔베개 하고 눕더라도 즐거움이 역시 그 가운데 있다. 의롭지 않게 누리는 부귀는 나에게는 뜬구름과 같다. 이것도 공자님 하신 말씀인데, 우리 흔히 그러잖아요. 라면 먹고 물 마시고 팔베개 하고 누우니 하, 훌륭해.
태평가예요.
그렇죠, 그죠? 이렇게 삶을 즐길 수 있으면 더 배울 게 뭐가 있겠냐 이 말입니다. 네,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마지막 문장 봐요. 부와 기는 모든 사람이 바라는 것이지만 부귀를 바라지 않는 사람 없어요. 정상적인 방법으로 얻은 것이 아니면 취하지 않는다. 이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하는 사람들이 논어 구절 이런 거 한 구절만 좀 제대로 알고 해도 우리나라가 이렇게 그, 저 시끄럽지 않을 거예요. 그죠? 가난하고 천한 것은 모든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이지만 정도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면 떠나지 않는다. 군자가 어짐을 떠나서 어찌 이름을 이룰 수 있겠는가? 군자는 밥을 먹는 동안에도 어짐을 위배하지 않으니 경황 중에도 인에 의하고 위급한 때도 인에 의한다. 자, 이거 모르는 말 있어요? 이게 어려운 말 있어요?
아, 근데 교수님, 설명 하나 하겠습니다.
네. 네.
예, 군자는 대로 행위라 그러잖아요.
네.
어, 예전에 늘 그러셨거든요. 우리 외할아버지께서 군자는 대로 행위라 그래가지고 넓은 길로 가라는 거예요, 늘.
네. 그렇죠? 어. 어.
그래서 그 뜻이 물론 이제 좋은 뜻이겠지만,
그 비유예요.
야,
비유로 여기서 말하면은 대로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정도를 가라.
아,
뒷골목에서 수상한 짓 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아, 정도, 정도하고 큰 길로 가면 안 돼.
예, 그렇죠. 정도를 가라 그 말이에요.
정도가 대로.
그래서 대통령, 국회의원 하는 사람들이 정도만 갔으면 왜 감방을 왜 가겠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정도를 가라 이 말이에요. 그게 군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밥 먹는 동안에도 어질을 위배하지 않는다 그러는데, 제가 이제 기분 나빠하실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미국에서도 노인대학 강의하고 노인들 모임에 그 무슨 배식봉사, 그 뭐지, 급식봉사 이런 거나 아니면 무슨 행사가 있어가지고 음식을 해서 나눠드리면은요,
음,
이 인간하고 짐승하고 차이가 짐승보다 못한 경우가 인간이 몇, 몇 군데 있어요.
예.
짐승은 배가 부르면, 호랑이는 그죠, 지 배가 부르면 토끼 새끼가 알짱거려도 안 쳐다봐.
안 먹어.
근데 인간만은 지가 배가 불러도 또 먹을 거 또 싸가. 근데 음식을 충분히 해놨는데 떡하고 마음대로 가져가세요 하면은 줄 서가지고 절반도 안 되고 음식 다 떨어져. 그래가지고 꼭 두 개씩 배급을 나눠줘야 돼.
어, 욕심이 많아서.
근데 그게 습관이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어릴 때 우리가 너무 못 살 때 이제. 근데 지금 집에 가보면 할머니 혼자 사는데 가보면은요, 그 어디 가가지고 떡하고 과자하고 냉장고 냉동실에 넣어놓고 있다가 냉장고 청소할 때 다 버려요.
다
근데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말고 다른 분들 드시게. 그 못 먹어도 요즘 너무 많이 먹어서 병이야, 전부 다.
예.
노인병, 그 성인병이, 그죠? 그래서 그런 게 군자는 밥 먹을 때도 그 생각한다라는 게 뭐냐, 어질을 생각한다라는 게 바로 뒤에 오는 사람이 음, 뒤에 늦게 와가지고 배고픈 사람이 좀 먹을 수 있도록 충분히 남겨주는 것, 그것도 군자의 행위예요.
양보심, 양보. 네.
그래서 이제 어디 이제 식사하고 뭐 음식 내줄 때는 자꾸 먼저 먹으려고 그러지 마시고 양보하시고. 뒤에 오는 사람이 좀 늦게 일하다가, 일하다 늦게 수업 들어오는 사람도 있잖아. 그런 사람이 와서 좀 먹게 커피라도 좀 남겨놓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게 군자예요. 뭐 군자가 대단한 거 아닙니다. 네, 대단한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편에 또 가보면 여기에 이제 주역에서 제가 또 이 문장을 뽑았어요. 계사전에 군자의 도는 나오기도 하고 머물러 있기도 하며 침묵을 지키기도 하고 말을 하기도 한다. 두 사람이 마음을 함께하니 그 날카로움이 새도 끊는다. 마음을 함께하는 말은 그 향기가 난초와 같다. 참 멋있죠? 주역에 이런 말이 있는지 몰랐죠? 점치는 책인 줄 알았는데 여기에 금란지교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예.
여기서 나왔어요. 금란지교. 무슨 뜻이에요?
아주 친하게 지내는.
이 세금자에다가 여기 난초난자예요. 아주 친한 친구를 사이를 가리키는 말이 금란지교, 뭐 여러 가지 말이 있는데 이 금란지교가 이 주역에 여기서 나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마음을 함께 하면은 날카로움이 새도 끊는다라는 말은 진짜 군자가 뜻이 맞아가지고 다른 말을 하게 되면 어느 누구도 이 올바름을, 곧음을 막지 못해서 쇠라도 돌파한다, 끊어버린다 이 말입니다. 어떤 것도 막을 수 없는 정직한 말을 한다 이 말이죠. 그만큼 군자들은 사사롭게 얘기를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서도 또 한편 어때요? 마음을 함께하는 말의 향기가 난초 향기와 같이 그렇게 또 고상하고 아름다운 말이 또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군자의 사귐은 이와 같다 이 말입니다.
군자지도 그다음에 무슨 자예요?
어때요?
군자지도 무슨 출?
군자 지도 혹출혹처.
혹 혹이에요?
예, 혹시 혹은 이 말이에요.
무슨 혹이에요?
혹은, 혹은 나오기도 하고 혹은 머물기도 하고 이 말입니다.
자요?
호,
출,
혹출혹처, 혹흑, 혹묵, 침묵한다 이 말이죠. 혹묵, 혹어. 그러니까 군자끼리는 이 차를 마시면서 말이 없이 그냥 바라보고만 있어도 침묵을 해도 이 말이죠. 그 유명한 누구죠?
혹,
두 사람이 서로 아는데 명성은 들어서 알고 있는데 만나가지고
기인 동성, 길이
서로 쳐다보고 한마디도 안 하고 오늘 정말 너무 반가웠습니다 하고 헤어진다 그러잖아요.
단비
그 얘기가 아니면은 남자 사이도 그렇죠. 진짜 사랑하는 두 사람이 눈만 봐도 알 수 있는데 굳이 사랑한다는 말이 또 필요할까요?
마음이, 마음이 서로 통하니까.
마음이죠. 그죠? 마음. 그렇게 마음이 통하는 친구를 벗을 만나면 침묵을 하든 말을 하든 그 향기가 이렇다 이 말입니다. 그게 금란지교예요.
한번 더 한번 읽어주세요.
네.
아, 독음을 좀 해주세요.
그래서 군자지도 혹출 혹처, 혹 묵 혹어, 이인동심, 기리단금,
기,
당금,
그죠?
동심지,
동심지연, 기취, 냄새난다, 취자죠.
지연,
여란, 난과 같다, 이 말입니다.
아,
난과 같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열, 십 주 동안 이걸 다 해야 되니까 조금 진도를 빨리 하는데요.
사마우, 아동,
그러니까 제가 그 적당히 조정을 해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자 한문 공부를 따로 이렇게 시간을 내서 하면 참 좋아요.
음,
좋기는 좋은데 꼭 필요한 말들은 제가 같이 한번 읽고 이렇게 써드리기도 하는데 나머지는 이 한문 공부보다는 내용을 내가 습득하는 데 초점을 맞춰서 그렇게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알람을 쓰세요.
자, 그 다음에 그 안연 오 편에 거기 보면은요. 이제 여기서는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요. 사마우가 근심스러워 남들은 다 형제가 있는데 나만 홀로 없고 나면 이제 외동아들인가 봐요.
음.
자하가 이제 그 전부 다 사마우하고 자하는 공자의 제자들이에요. 공자의 제자들인데 이제 자하가 말했다. 내가 듣기로 죽고 사는 데는 명이 있고 부귀는 하늘에 달렸다고 했다. 군자가 경건하여 과실이 없고 남과 더불어 공손한 예가 있으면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형제인데 군자가 어찌 형제 없는 것을 걱정하는가. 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진짜 뜻이 맞는 친구가 있으면, 왜 이 구절을 제가 여기에 뽑아왔냐 하면 유붕이 자원 박리면 불역 낙호하 그랬잖아요. 그죠? 사실은 부모나 형제라도 뜻이 안 맞으면 그 원수예요. 부모 자식 간에도 형제 간에도 뜻이 안 맞아가지고 서로 보지도 안 하고 그 다음에 유산 상속 문제 때문에 서로 부모 자식 간에 형제 간에 재판하고 이런 사람도 많잖아요. 근데 그런 형제보다는 차라리 뜻이 맞는 친구가 더 좋아요. 그래서 군자가 외동아들인 걸 왜 걱정하냐. 자기가 마음이 넓고 인을 베풀 줄 아는 사람이면 주변에 뜻을 함께하는 세상 사람들이 다 형제인데 어, 그걸 왜 두려워하냐 이 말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하기시급지 불역여로하고 유붕이 자원막내 불역낙호 요 부분에 해당되는 이제 논어하고 주역의 다른 구절을 제가 여기 뽑아와서 이제 보충해서 같이 공부를 하려고 뽑아왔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인부지 이 불언이면 불역 군자와 요 문장하고 이제 연결이 되는 논어의 다른 구절들 한번 봅시다. 자, 그 다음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구나. 이 공자가 이렇게 탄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자공이 그 제자가 어찌 선생님을 알지 못하게 하겠습니까? 하니까 이제 공자가 하늘을 원망하지 않고 사람을 탓하지 않으며 아래로 인간의 일을 배우고 위로 천리를 통달했으니 나를 아는 것은 저 하늘이구나 하고 이제 여기에서 어, 불원천 불우인이라고 중간에 나와요. 그러니까 원천이란 말은 하늘을 원망한다 이 말이에요. 우자도 남을 탓한다 이런 뜻입니다. 어, 있는 사람을 탓한다, 남을 탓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이거는 이제 공자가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임금들이나 제후들, 그 다음에 사대부들을 만나가지고 정치를 이렇게 바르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도 안 들어주는 사람이 없어요. 들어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세상을 한탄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사랑하던 가장 아끼던 수제자, 애제자가 먼저 죽어요. 안회가 어린 나이에. 그래서 이 안회가 죽자 하늘이 나를 버리는구나 하고 그렇게 통곡을 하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자기가 그렇게 사람들을 일깨워가지고 뭐 춘추시대에 그 어려운 막 전쟁이 나고 서로 매일매일 그 서로가 서로를 죽이고 이런 난리 시대에 이제 정치인들을 찾아다니면서 세상을 평화롭게 다스려야 된다, 편안하게 해야 된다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들어주는 사람 없고, 그렇게 자기보다도 더 뛰어난 것 같아가지고 어, 아끼고 자식보다도 더 사랑했던 제자가 일찍 요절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식이 죽으면 부모는 어떻다 그래요?
가슴에 가슴에 묻는다.
가슴에 묻는다 그러죠. 근데 그 자식보다도 더 사랑했던 공자의 제자가 일찍 죽어버려요. 그래, 그래서 굉장히 이제 그럴 때 이 공자가 이, 이 공자 같은 성인도 하늘을 원망하는 이런 시, 시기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 정도로. 어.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걱정하는 얘기가 쭉 나네. 전부 똑같은 얘기예요. 그죠? 한꺼번에 다 읽어보면 전부 무슨 얘기냐 하면요. 남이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 것을 걱정하지 말고 자신이 남을 알지 못하는 걸 걱정하라. 남들이 알아주거나 말거나. 그러면 나는 그 사람을 얼마나 아냐 이 말이야. 누가 자기를 안 알아준다고 섭섭해하죠. 나는 지한테 어떻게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면은 자기식으로 그 사람한테 했지 진짜 그 사람이 뭘 걱정하고 고민하는지는 제대로 모르고 그런다 이 말이죠.
서로 모르, 서로 모르는.
남이 자기를 알아주지 않음을, 그 흑문 삼십이예요. 않음을 알아주지 걱정하지 말고 자신이 그러하지 못함을 걱정해라. 참 똑같은 말이에요.
걱정하다 불 뭐예요?
네?
걱정하다 불, 불 뭐, 불,
불능. 환불지인, 환기불능, 불능, 불능.
아, 환.
능히 그러하지 못함을 걱정하라. 그 다음에 이인 십사에는요, 위상이 없음을 고민하지 말고 어떻게 설 것인가를 고민하라. 자신을 알아주지 않는 것을 걱정하지 말고 알아줄 만큼 되기를 구하라. 이게 다 읽고 제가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위령공 십팔에는 군자는 자신의 무능함을 병으로 여기지 남이 자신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아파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안연 십사에 보면은요, 사마우가 군자에 대해서 묻다. 이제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군자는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다. 사마우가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으면 군자라 할 수 있습니까? 하니까 공자가 안으로 살펴보아 병통이 없으면 무엇을 근심하고 무엇을 두려워할 것이 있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럼 여기는 뭐, 무슨 얘기냐 하면 이게 전부 다 비슷비슷한 구절인데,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걱정하지 말고 내가 과연 남들이 알아줄 만큼 내가 인격이나 능력이나 인품이 됐느냐를 그걸 먼저 걱정해라 이 말이에요. 자기가 남이 알아줄 만큼도 되지도 않는데 남들 당연히 안 알아주지. <laughs> 그래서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거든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내가 아직은 남들이 알아볼 만큼 내가 아직 되지를 못했구나.
잘나지 못했다.
부족하구나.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더 노력해야죠. 더 노력하고 마음도 더 크게 쓰고 더 잘해야죠.
열심히 잘
그 얘기예요. 그 얘기예요. 그리고 다른 얘기 없습니다. 거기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걱정을 쓸데없는 걱정 너무 많이 해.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걱정을 안 하고 하늘이 무너질까 걱정까지 한단 말이에요.
마음 걱정을. 기후.
그게 저 기후란 말이 거기서 나오죠.
마음 걱정을 더 많이.
어우, 이게 우리 집의 어머니가 기후라는 말을 아시네.
제가 맨날 기후로, 기후로 걱정하면서 자신을 괴롭히거든요.
기후가 쓸데없는 걱정이란 뜻인데 이게 기자가 나라 이름이에요.
예, 어,
나라 이름. 춘추시대에 기나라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이 나라의 어떤 사나이 남자가 하도 걱정이 많이 해가지고 뭐 별의별 걱정, 세상 걱정을 다 하는데 이 사람 제일 걱정이 뭐냐면 아, 이러다가 하늘이 무너내리면 어쩌지 이래가지고 그 걱정을 했어요.
아, 예, 예.
쓸데없는 거.
별 걱정 다 해.
예, 그 하늘이 무너내릴까 그 걱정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나온 고사가 기우예요.
아,
어, 그래서 쓸데없는 기우였다 이렇게 이 말을 그렇게 쓰죠, 그죠?
예,
그러니까 하늘이 무너질까 <laughs> 걱정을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 정도로 쓸데없는 걱정 많이 했는데 누가 이 통계조사를 했는 걸 보니까요.
예,
그리고 하루 종일 생각을 많이 하잖아, 그죠?
예.
하루 종일 하는 생각 가운데 사십 퍼센트가 절대 일어나지 않는 게 일이에요.
음,
걱정거리 가운데 결코 일어날 수 없는 일에 대해서 사십, 우리가 하는 걱정 가운데 사십 퍼센트가 그렇고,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가 어떤 걱정이냐면 이미 일어난 일이래요. 이미 일어난 일, 지나간 일이에요. 과거.
아,
그 다음에 이십이 퍼센트는 사소한 일. 걱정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음,
지금 사소한 일에 목숨 거는 사람 있죠, 그죠?
진지하게 탁
그 다음에 사 퍼센트는 어떤 걱정인가 하면은 어차피 인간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래요. 이거는 손을 쓸 수 없는 일, 절대로.
음.
그런데 나머지 사 퍼센트가 뭐냐면
맞아요.
가능성
요거는 진짜 걱정해야 될 일이 사 퍼센트래요.
아유, 사 퍼센트.
아,
그래서 우리가 하루 종일 걱정하는 일 가운데 진짜 걱정해야 될 건 사 퍼센트밖에 안 되고 나머지 구십육 퍼센트는 전혀 일어나지 않거나 이미 지나가서 걱정해도 소용이 없거나
아,
그만.
아니면 사소해서 별로 걱정 안 해도 되는 일이거나 아니면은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예를 들어서 홍수가 나거나 가뭄이 지거나 뭐 지진이 나거나, 이거는 물론 이제 이게 지진 방, 뭐 방호벽이나 지진 설계를 하고 이런 거는 내진 설계를 하는 건 인간이 해야 되는데 지진 자체를 막을 수 없잖아요.
쓸데없는 거지. 음, 음, 음,
태풍 자체를 막을 수 없어요. 그러면은 태풍이 왜 오냐 이거를 걱정할 게 아니고 태풍이 온다라는 걸 알고 어떻게 대비해냐를 걱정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사람들은